네, 암호화폐 시장의 이티에프 드라마 이 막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로 뜨겁게 달구어졌었던 일 막이 끝나자마자 이제 새로운 주인공들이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습니다. 무대 중앙에는 엑스알피, 솔라나 등이 나란히 지금 서 있는 상황이고 관객석의 자금이 서서히 그쪽으로 이동하는 장면이 펼쳐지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될 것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건 다시 말하면 암호화폐 자금의 재배치라는 거대한 파도의 일부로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엑스알피입니다. 최근 들어서 엑스알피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진짜 찐이다, 이번엔 진짜 오나 뭐 이런 기대감이 팽배해졌습니다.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출시 이제 금명간 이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 여러 또 시그널들이 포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가장 눈에 띄는 변화, 규제 측면이고 이게 또 우리의 마음이를 훈훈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미국 에스이씨가 일반 상장 기준을 승인을 하면서 이제 거래소들은 특정 조건만 충족하면 일일이 규정 변경 승인을 받지 않고도 암호화폐 이티에프를 상장할 수 있게 됐습니다. 쉽게 말해서 절차 간소화입니다. 특히 엑스알피 같은 알트코인 이티에프들이 이 혜택을 지금 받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 이미 카나리, 비트와이즈, 프랭클린 템플턴, 투엔티원 셰어스 등 여러 자산 운용사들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자동 출시를 위해서 에스이씨에 제출한 서류를 일제히 수정했습니다. 공통적으로 자동 발효를 노린 문구들을 싹 다 집어넣어서 일정 기간, 일반적으로 이십 일 동안 에스이씨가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효력이 발생하도록 한 겁니다. 이렇게 준비된 엑스알피 이티에프 상품만 해도 무려 다섯 개고, 그리고 이들 모두 미국 예탁결제원 디티씨씨의 Active Pre-Launch 목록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디티씨씨의 종목이 등재됐다라는 것은 거래 개시를 위한 후방 작업 준비 작업이 완료가 됐다라는 것을 일반적으로는 의미합니다. 물론 디티씨씨도 규제 승인 전까지는 어디까지나 예비적인 단계일 뿐이다 라고 못 박기는 했습니다. 이렇게 시장의 인프라가 깔리다 보니까 기대감은 폭발했습니다. 네이트 제라시, 이티에프 스토어의 씨이오 네이트 제라시 같은 양반은 역대 최장기간 이어진 정부 셧다운이 끝나면서 마침내 암호화폐 이티에프의 물꼬가 트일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주에 첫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볼 수도 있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십일월 중순으로 예정됐었던 정부 예산안 합의가 잘 이뤄지면서 에스이씨 직원들이 업무에 복귀하며 그동안 밀렸던 이티에프 승인 작업이 순조롭게 펼쳐질 것으로 속도감 있게 진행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에스이씨의 최종 승인 발표만 떨어지면 바로 거래가 시작될 수 있는 초읽기 상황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 특히나 블랙록이 움직인다, 뭐 이런 루머까지 돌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루머 단계이고 블랙록은 XRP 현물 이티에프를 공식 신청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에게 한 기자가 XRP ETF 출시를 고려하고 있냐라고 묻자 래리 핑크는 웃으면서 딱 두 마디를 건넸다라고 합니다. I can't, 말할 수 없다. 이 부정도 아니고 긍정도 아닌 이 묘한 대답에 리플 커뮤니티는 상당한 어, 기대감을 보였습니다. 또 브래드 갈링하우스 씨이오도 블랙록과의 협업 여부를 묻는 질문에 대해서 코멘트하지 않겠다. 하지만 XRP 커뮤니티 전체에 좋은 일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답해서 어, 나름의 또 의미가 느껴지는 그런 여운을 남겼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가 굳이 아니라고 부인하지 않는 모습, 그리고 리플의 수장의 미소 섞인 반응은 뭔가가 지금 진행되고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들기 충분하고 그만큼 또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그렇다면 시장 반응은 어떨까? 사실 가격 자체만 놓고 보면 투자자 입장에선 다소 아쉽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일단 이 점 오 달러 위로 한번 올라서는 모습을 보였다가 다시금 이 점 삼 달러대에 지금 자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일 일간 거래량이 급증한 날이 있다라는 거는 그나마 조금 반갑게 느껴지는 부분, 백칠십 퍼센트 가까이 일간 거래량이 평소 대비 급증한 날도 있었습니다. 기관 자금이 슬슬 엑스알피로 유입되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온 대목인데, 한편으로 투자자들은 에스이씨 승인만 떨어지면 XRP 유동성의 쓰나미급 변화가 올 것이다 라고 기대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분석가들은 만약 XRP 현물 ETF 신청서가 에스이씨의 이의 제기 없이 자동으로 효력을 얻게 되면 대규모 신규 자금이 XRP 시장에 밀려들어서 가격 상승의 촉매가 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을 빡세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 그리고 에스이씨 결정이 끝까지 가봐야 안다라는 거, 이런 거 우리는 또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하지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로 재미를 본 월가 자금이 다음 타깃으로 엑스알피를 주시할 가능성, 뭐 이런 상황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XRP 현물 ETF 상장 임박은 더 이상 희망사항이 아닌 구체적인 가능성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 발행사가 줄지어 대기하고 인프라가 또 마련되고 있고 큰 손들이 눈, 눈을 번쩍 뜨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일막의 주인공이었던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이어서 새로운 스타 플레이어로 엑스알피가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기대감을 갖게 만들고 있습니다. 물론 막연한 기대는 언제나 금물이고 냉정한 감각도 함께 유지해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기대하고 있을 때 항상 뒤통수를 때리는 그런 상황이 상당히 자주 펼쳐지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솔라나입니다. 미국 최초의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들 이미 출범했고 심지어 출시 이 주 만에 옵션 거래까지 개시되는 상당히 흥미롭고 놀라운 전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시월 말에 미국 증시에는 두 개의 솔라나 이티에프가 나란히 등장했습니다. 하나는 비트와이즈의 솔라나 staking 이티에프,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레이스케일의 솔라나 트러스트 이티에프였습니다. 둘 다 현물 솔라나를 기반 자산으로 하면서도 한 가지 굉장히 의미 있는 특징이 있었는데 바로 staking 보상을 통합했다라는 겁니다. 투자자들은 이티에프를 사기만 해도 펀드가 보유한 솔라나를 통해서 연 칠 퍼센트 안팎의 staking 이자를 얻을 수 있게 설계가 된 겁니다. 미국 상장 암호화폐 상품들 가운데 이런 구조가 처음이었다라는 거에서 의미 부여가 가능합니다. 솔라나 이티에프들은 시장의 전반적인 약세 분위기 속에서도 상당히 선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인쉐어스 리포트 내용을 보면 솔라나 기반 이티에프들은 출시 첫 주에 총 사억 이천만 달러에 달하는 순유입을 기록했는데 이건 주간 기준 사상 두 번째로 큰 규모였습니다. 그 가운데 압도적인 승자는 비트와이즈의 비솔 이티에프였는데 이 상품은 최초 상장했을 때 시드 자금으로 이억 이천삼백만 달러를 확보하며 화려하게 데뷔를 했고 곧이어 일주일 동안 신규 자금이 대략 일억 구천구백만 달러를 빨아들이며 모든 암호화폐 이티에프를 통틀어서 주간 자금 유입 일 위를 먹었습니다. 심지어 그 주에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마저도 조용했을 정도라고 하니까 상당히 재미있는 관심이 의미 있게 펼쳐졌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반면 동시에 출시된 그레이스케일의 G솔 이티에프는 다소 초라했습니다. 기존 그레이스케일 솔라나 신탁을 이티에프로 전환하면서 일억 이백만 달러 규모로 출범했지만 신규 유입은 겨우 이백이십만 달러에 그쳤습니다. 케이삼십삼 리서치가 재미있게 분석을 했는데 비솔의 낮은 수수료와 한 발 빠른 출시 타이밍이 성공 요인이었고 G솔은 높은 수수료와 뒤늦은 데뷔로 밀렸다라는 겁니다. 결국 기관 자금도 더 유리한 조건을 찾아서 움직였다라는 뭐 그런 의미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비솔 이티에프가 출시 불과 이 주 만에 옵션 거래를 시작한 건데 이건 전통 금융 문법으로 보더라도 엄청나게 빠른 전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트와이즈의 대표 헌터 호슬리는 오늘부로 비솔 옵션 거래가 라이브 됐다라며 전문 투자자들을 위한 다리가 열렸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실제로 인터랙티브 브로커스 등의 단말기에서 비솔 콜옵션과 풋옵션이 거래되기 시작했고 만기월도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오월까지 다양하게 열렸습니다.
생각해보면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경우 현물 이티에프 출시 이후 옵션 시장이 열리기까지 십오 개월이나 걸렸었는데 솔라나는 불과 보름 만에 파생 상품까지 갖추게 된 겁니다. 이건 기관 투자자들이 솔라나를 얼마나 적극적으로 활용하려고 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옵션이 있어야 헤지 전략도 세우고 다양한 파생 전략을 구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솔라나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못지않게 풀세트로 투자 수단을 갖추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솔라나의 유동성 환경은 어떻게 변했을까? 먼저 눈여겨볼 게 on-chain 활동입니다. 솔라나 네트워크상의 탈중앙화 거래소 거래량이 십일월 초 기준으로 주간 기준으로 오십억 달러를 돌파하며 급증했습니다. 네트워크 transaction 처리량과 사용자 활동도 꾸준히 상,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솔라나 가격이 조정을 받는 와중에도 이 생태계 활용도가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솔라나 가격은 아이러니하게도 이티에프 출시 직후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습니다. 이티에프 상장 전날 이백오 달러까지 솟았던 솔라나가 일주일 만에 백육십오 달러 선으로 떨어지며 같은 기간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육 퍼센트, 이더리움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보다 더 부진했습니다. 정말 좋은 재료였는데 왜 떨어질까 뭐 싶기도 한데 시장 전반의 약세와 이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 라는 심리가 맞물린 탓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가격이 밀리는 동안에도 거대한 자금이 솔라나로 들어왔다라는 거 꼽을 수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건 단기 트레이더들은 차익 실현에 나섰지만 기관 등 큰손들은 오히려 솔라나를 매집했다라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이티에프들을 통해서 상당량의 솔라나가 이 펀드로 이동해서 staking에 잠기고 있습니다. 빗솔은 현재 사억 구천칠백만 달러 규모의 솔라나를 들고 있고 백 퍼센트 on-chain staking 중이라고 합니다. 쥐솔도 일억 달러 넘는 솔라나를 대부분 staking 운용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수백만 개의 솔라나 물량이 펀드로 편입돼서 잠기면서 유통시장 유동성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감돌 수밖에 없습니다. 요컨대 솔라나에 대한 기관 투자가 본격화되면서 한쪽에서는 공급이 잠기고 다른 한쪽에서는 파생 상품을 통한 헤지와 차익 거래가 늘어나서 유동성의 폭과 깊이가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솔라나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 가는 기관 포트폴리오 자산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솔라나 옵션 거래 개시는 단순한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기관화의 완성이라고 표현할 법한데 이티에프로 현물에 투자하고 옵션으로 리스크 관리까지 이제 솔라나는 완전히 mainstream 금융 상품이 됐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움직임은 곧 솔라나에 대한 자금 흐름의 질적 변화를 뜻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이더리움 얘기 짚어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은 일막의 주인공이지만 하지만 이막에서 이더리움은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단순한 주인공이 아니라 무대를 떠받치는 인프라로 격상된 그런 모습입니다. 얼마 전 암호화폐 업계에 상당히 의미심장한 발언이 하나가 나왔는데 블랙록의 전 디지털 자산 책임자이자 지금은 샤프링크의 공동 씨이오 조셉 샬롬이 이더리움은 월가가 사용할 인프라 그 자체라고 선언적인 멘트를 던졌습니다. 이 양반은 탈중앙화 금융으로 전환하려면 기관들이 신뢰할 수 있는 체인이 필요하다. 그건 바로 이더리움이다. 이 샬롬은 코인데스크와 인터뷰를 통해서 이렇게 잘라 말했습니다. 이더리움이야말로 금융기관들이 요구하는 신뢰성, 보안, 그리고 유동성을 모두 갖춘 유일한 블록체인이라는 겁니다. 실제로도 현재 전세계 스테이블 코인 대부분, 증권형 토큰과 고품질 smart contract 활동의 대다수가 이더리움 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월가 입장에서 디지털 금융으로의 이행을 위해서 이더리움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논리입니다. 이 양반은 이십 년 동안 블랙록에서 근무하며 블랙록 내부의 핵심 시스템인 알라딘 플랫폼을 성장시킨 금융 아이티 전문가로 꼽힙니다. 그러다 블랙록이 암호화폐 진출을 주도해서 미국 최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성공시켰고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 발행사인 서클을 전략적으로 지원을 했고 자산 토큰화 기업인 시큐리타이즈에도 투자하는 등 굵직한 일을 해낸 장본인입니다. 그런 이 양반이 이제 블랙록을 떠나서 샤프링크라는 디지털 자산 전문 기업에서 수십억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을 직접 운용하고 있습니다. 샤프링크는 일종의 기관 투자용 이더리움 treasury라고 보면 되는데 이 회사가 들고 있는 이더리움만 삼십억 달러 규모 이상이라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이더리움의 거의 전부를 staking 해뒀다라는 겁니다. 이더리움 지분증명 전환으로 가능해진 연 삼에서 사 퍼센트의 staking 이자를 극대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샬롬은 이더리움을 생산적 자산이라고 부르는데 비트코인처럼 그냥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staking을 통해서 현금 흐름을 창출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이더리움은 포트폴리오의 배당주는 아니어도 이자 지급식 자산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샤프링크가 하고 있는 일을 들여다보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그냥 이더를 staking해서 이자를 받는데 그치지 않고 컨센시스, 아이겐레이어 등과 손잡고 restaking 같은 DeFi 혁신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자 생성용으로 맡겨둔 이더리움을 다시 담보로 활용해서 추가 수익을 올리는 식인데 물론 규제된 custody 안에서 신중하게 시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샬롬은 이걸 놓고 기관 자금도 탈중앙화 금융 수익 수준의 수익을 대신 DeFi 특유의 리스크 없이 얻을 수 있는 길을 찾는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조금 긴 시간 예치할 수 있는 자금이라면 당신이 곧 티브이엘의 L 역할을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말 상당히 인상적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돈을 장기간 묶어둘 각오만 있다라면 은행 이자 몇 배의 수익을 안정적으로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샤프링크 같은 디지털 자산 treasury 기업들이 나타나면서 일부 전통 금융사들은 자체적으로 이더리움을 들고 staking 수익을 내는 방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뭐 샤프링크보다도 사실 최근에 더 빡세게 주목받고 있으면서 이런 내러티브를 주도하고 있는 회사가 비트마인이고, 여기에 톰리가 지금 내러티브 메이커 역할을 하고 있고 구 퍼센트 넘는 대주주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또 피터 틸 아저씨다 보니까 이더리움에 대해서도 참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움직임이 시사하는 바는 상당히 선명해 보입니다. 이더리움에 대한 전통 금융, 이 TradFi의 활용도가 빠르게 확대되고 있다는 겁니다. 일막에서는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나왔다라는 것으로도 엄청나게 큰 진전이었지만 이제 이막에서는 한 발 더 나아가서 이더리움을 금융 시스템의 일부로 삼겠다라는 담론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라는 거대한 기관망에 이더리움 블록체인이 녹아들어가기 시작한 겁니다. 이건 단순히 기관들이 이더리움을 매입한다라는 차원을 넘어서 자산 운용, 결제, 증권 발행 등 금융 인프라 전반에 이더리움이 활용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샬롬은 결국 자신의 미션을 전통 금융과 crypto 생태계를 연결하는 다리를 놓는 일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제 그 다리가 서서히 완성돼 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더리움이 없이는 돌아가지 않는 금융 서비스들이 늘어난다라면 기관 자금의 이더리움 수요는 구조적으로 증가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자금 흐름의 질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을 텐데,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서 가치 저장 수단으로 기관 자금을 끌어들였다라면 이더리움은 디지털 금융 인프라로서 새로운 장기 자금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엑스알피, 솔라나, 이더리움 세 가지 사건을 따라가다 보면 하나의 큰 흐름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자금의 재배치, 자금의 repositioning입니다. 이티에프 일막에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으로 자산운용사들의 돈이 물밀듯이 미쳐서 완전히 들어왔었는데 실제로 비트코인 블랙록 현물 이티에프 단숨에 거의 백조 원에 달하는 자금을 끌어모으며 세계 최대 상품이 됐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 역시 역사상 세 번째로 빠른 속도로 백억 달러 규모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막이 열리면서 그 자금의 일부가 새로운 기회를 찾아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알트코인으로의 분산입니다. 엑스알피와 솔라나 같은 자산이 이티에프라는 날개를 달자 투자자들은 포트폴리오를 재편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 돈이 약간 빠져나오는 동안에도 솔라나 이티에프에는 기록적 자금이 흘러들었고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향한 기대 속에 XRP 가격과 거래량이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이건 시장이 새로운 리더를 찾고 있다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또 두 번째로는 기존 강자의 역할 변화. 이더리움은 투자 상품으로서 뿐만 아니라 금융 인프라로서 자금을 흡수하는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기관들은 이티에프로 이더리움을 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직접 보유하며 staking 수익을 얻고 나아가서 이더리움 네트워크 위에 자산을 발행하고 금융 서비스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가져올 자본의 점진적 유입 효과는 이티에프 자금 이상의 파급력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융 시스템 자체가 옮겨 탈 수도 있는 그런 플랫폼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한마디로 정리하면 돈의 물꼬가 바뀌고 있다라는 겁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암호화폐 투자자라면 비트코인 정도 사두는 게 전부였을 그럴 때가 있었지만 이제는 어떤 코인에 언제 자금을 배치해야 할지 전략적으로 고민해야 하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중요한 게 균형감과 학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새로운 이티에프와 옵션 소식에 무조건 올라타기보다 왜 그런 흐름이 나왔는지 본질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여러 가지 소식들 잘 참고하시면서 현명한 투자 스탠스 잘 견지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